이동관 저 방통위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특정 그 언론 지형에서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어 공격을 해대는 걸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게 사실 방통위원장 후보자 자리가 장관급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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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근데 예를 들자면 기재부 장관이나 국방장관이나 교육부 장관이 어 장관으로 이렇게 어 임명 제청이 될 때 이런 식으로 인사청문회 하는 과정에서 대규모 융단 폭격,
네.
음, 아, 없죠.
십자포화를 날린 적이 별로 없어요. 언론이. 이게 너무 과잉이에요, 과잉.
음, 음.
그것도 특히 케이비에스, 엠비씨 할 것 없이 공영방송에서 어떤 뭐 이동관 방통위원장 후보자의 어떤 모든 그동안 보도되었던 까지 다 짜깁기 해가지고 탈탈탈 터는 이런 행태는 음.
네.
어 제가 봤을 때는 인사검증이라기보다는 어 아예 뭐 임명 제청이 못 되도록 하고자 하는 특정 정치 세력들의 어떤, 어떤 뭐랄까요, 정치 어떤 공.